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매니판다입니다. 오늘 일단 액괴 소개를 할 거고 다음 시간에 그 액괴를 다 섞어볼 거예요. 일단 이 액괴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이게 통이 음메? 네, 이 액괴 먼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게 근데 거치대가 바뀌었다고 하시는 분들 좀 많으실 거예요. <clears throat> 좀 느낌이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거치대 느낌이 좀 낮아졌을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액괴를 하나하나씩 다 일일이 소개해드릴 건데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 액괴는 거의 액점입니다. 액점. <clears throat> 제가 다음 시간에 영상 올릴 때 그거 할 거거든요. 이거 랩 완전 잘 돼요. 액괴 섞기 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액괴들을 유튜브에라도 뭐 남기고 싶다 할까? 나중에도 이 액괴들 다시 한번 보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액괴 소개 영상을 찍는 거고, 한지 이틀인가? 그 동영상 두 개밖에 안 올렸어. 세 개인가 두 개밖에 안 올렸어요. 근데 두 개밖에 안 올렸는데 잘 모르겠어요. 두 개밖에 안 올렸는데 아, 아닌가? 동영상 몇 개 두 개는 더 넘게 올렸던 것 같아요. 근데 몇 개 올렸는지 정확하게 모르겠고 한 4개? 그 정도 올린 것 같은데? 잘 모르겠어요. 이 액괴는 제가 다음날, 아니 이거 액괴 다 섞을 때 약간 진짜 액괴 들어가면 더 잘 흐르더라고요, 이 액괴가. 그래가지고 다음에 섞을 때 그거 좀 더 잘 흐르게 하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물을 더 안 넣었어요. 이렇게 제 영상에서 안 올렸던 액괴인데 그냥 아이클레이만 필요해요. 아이클레이하고 그냥 자기 수제 액체만 필요해요. 근데 저 이거 빨간색 아이클레이에다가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수제 액괴들 다 섞은 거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됐어요. 이것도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, 지금. 이게 진짜 근데 이게 물이에요, 완전. 지금 완전 액괴 썩은 냄새 나거든요? 근데도 섞어보도록 할게요. 안 섞는 게 나은가? 아니, 그냥 안 섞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건 다음에 섞도록 할게요. 되면은. 이 액괴 소개했고, 다음으로 이 액괴. 이 액괴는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이게 마블링 액괴죠. 제가 이거 진짜 만드는 방법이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완전 잘 되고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묻거든요. 근데 만드는 방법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. 손에 하나도 안 묻고요. 일단 랩 완전 잘 돼. 완전 강추드리고, 이게 가까이서 이게 마블링 엄청 많아요. 그리고 근데 이거 제가 영상을 남겼었더라면은 좋았을 텐데 <clears throat> 이거 만드는 방법 기억이 안 납니다. 아쉽게도. 그다음에 이 액계도 이 액계랑 같은 방법입니다. 제가 저번에 완전 이게 거의 물 같은 거예요, 너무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했어요. 액계를 더 넣었더니 손에 하나도 안 묻고 랩은 완전 잘 되고 진짜 좋은 액계가 됐어요. 이 액계는 제가 나중에 만드는 법이 기억나거나 그러면 꼭 올리도록 할게요. 진짜 좋은 액계거든요. 네, 그래서 나중에 꼭 올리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다음으로는 이 액계인데요. 이 액계도 제가 안 올렸던 액계인데 이거는 액계라기보다는 액점이 좀 더 가까운 액점인데, 액계에 가까운 액계인데 이게 뭐냐면은요. 이게 그때 친구가 저한테 블로그 하는 친구가 저한테 음매 이거를 달릴까 말까인가? 근데 그 달릴까 말까라는 분이 유튜브 활동 안 하시고요. 그 분이 그거 주셨어요. 저한테 이거 만들어서 한번 주셨거든요. 저번에 저희 집에 놀러 왔을 때 같이 만들어가지고. 이게 원래 액점이었어요. 완전 부드러운. 근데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렇게 좀 녹았네요. 그다음에 이렇게 이거는 영상 올렸던 거예요. 제일 처음에 영상 시작할 때 액계 영상 올렸잖아요. 그 액계입니다. 근데 많이 변했어요, 액계가. 좀 약간 좀 뭐랄까 손에도 약간 좀 이런 끝쪽에 묻어요. 그래서 얘는 같이 섞을 예정입니다. 근데 그 마블링 있기가 진짜 너무 아까워요. 얘도 근데 약간 마블링 있고요. 진짜 완전 강추드려요. 처음 만들었을 때. 네, 그리고 이 액계는 진짜 완전 대박, 어머 죄송합니다. 진짜 완전 대박 강추드리는 액계예요. 지금 녹아서 좀 별로이긴 하지만. 그 다음으로 이 액계는 제가 영상 안 올렸죠. 추천은 아이스마카롱님이고요. 아쿠아 액계예요. 제가 이거 완전 힘들게 만들었거든요, 액계를. 근데 이거 섞어야 된다니 완전 너무 아쉽네요. 얘는 섞도록 할게요. 섞을 것 같아요. 얘 화면상보다 색깔이 훨씬 연해요. 진짜 연한 하늘색. 액계가 더 생기면 하려고 그랬는데 이 정도만 생겨놓으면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이 액계 진짜 완전 제 추천인데 진짜 완전 제 추천고 완전 좋은 액계거든요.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. 손에 하나도 안 묻고요. 진짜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진짜 약간 좀 녹아내린 것 같은데 손에 진짜 하나도 안 묻고요. 진짜 완전 대박인 액계예요.
진짜 이게 진짜 제가 뭐랄까 제일 좋아하는 액괴? 근데 얘를 섞기 너무 아까운데 제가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녹여주세요. 이거 뭐냐. 근데 그 녹인 아이클레이를 에다가 물풀 쏟아 넣어주시고, 물풀 쏟아 넣었을 때 뭉치면 안 되고 약간 좀 거의 물이어야 돼요. 그러니까 물풀 진짜 조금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물풀 다른 통에다 물풀물 만들어가지고 같이 섞어준 다음에 또 다른 통에다가 물하고 액체 괴물 넣어주시고 물풀을 넣어주세요. 물풀 넣어주시면 그 물풀이 분리가 될 겁니다. 그 분리된 물풀을 같이 넣고 섞으시다가 맨 마지막에 액괴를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얘는 방법이 기억이 나니까 섞도록 할게요. 네, 일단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액괴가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이 정도밖에 없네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액괴 소개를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미니판다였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뭐지? 제가 올릴 액괴가 있었는데 그 액괴는 액괴 다 섞기 한 다음에 올리거나 하도록 할게요. 언젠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